어제 대통령께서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의 장례식 참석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그 참배는 못 하셨습니까?
어, 아닙니다. 그 성당에서 어, 하는 그러한 그 장례가 그 진짜 장례고 국장이라고 봐야 되겠죠. 거기에 그 외국에서 온 그러한 그 정상들과 같이 참석을 하셨고요.
그래서 어. 일각에서 참배는 못했으니까 외교적 참사다라고 주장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마 그거는 이제 예, 왕실에서 어, 런던에 도착하는 시간에 따라서 아무래도 한꺼번에 다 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에, 좀 일찍 런던에 도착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에, 그날 좀 그 방명록이라 할까요? 이런 정식 국장의 행사는 아니고 어, 아마 그런 데를 방문해서 방명록도 쓰고 할 수 있도록 그걸 어레인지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에, 늦게 도착하는 분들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여러 가지 런던의 여러 가지 사정, 사정을 감안해서 왕실에서 그 다음 날 참배를 하시도록 그렇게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외교에는 여야가 있을 수 없습니다. 이 조문 외교마저도 국내 정책 정쟁거리로 몰아가는 이 행태 바꿔야 될 때가 오지 않았습니까?
어, 외교의 문제, 특히 그 대외적인 문제는 어, 여야가 저는 없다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야 간에 충분히 한 마음으로 해주시면 그만큼 또 대한민국이 강한 그런 추진력을 가지고 저희가 외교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특히 이번에 우리 국회에서 여러 가지 애를 써주셔서 그 전기 자동차에 대해서도 그렇게 일종의 건, 저, 그, 그러한 그 결의를 해주셔서 결의안을 해결, 어, 해, 저, 해주셔서 상당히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 정부의 외교 안보 정책 기조 입장이 뭡니까?
외교 안보는 어, 우선 어, 대외적으로 보면 우리의 국익 우선의 외교를 해야 되겠다 하는 것이 하나고요. 또 그 외교를 또 뒷받침하는 어, 하나의 우리의 튼튼한 국방력 이런 것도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우리의 가장 중요한 안보 동맹인 미국과의 좋은 관계를 유지를 하도록 그렇게 모든 저희가 대안을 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고요. 어, 그 외에도 우리 아주 중요한 어, 경제적인 그런 교역 대상국인 중국 이런 나라들에 대해서 어, 서로, 어, 존중하고 또 서로의 이익을 위한 그러한 과정에서 굉장히 좀 소통을 원활히 하는 그러한 정책을 통해서, 어, 우리가 안보도 튼튼히 유지하고 그리고, 어, 전 세계를 향한 우리의 경제적인 교역, 투자 이런 관계를 유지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중 가장, 어, 하나의 중요한, 에, 그러한 그, 어, 저희의 방향은 그러한 과정에서 항상 우리가, 어, 자유라든지 평화, 아, 이러한 그 기본적인 원칙 하에서 우리가 외교를, 어, 원칙 있는 외교를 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국정원, 뭐 감사원 등 대통령 직속기관에 대한 어떤 기조 입장 가지고 계십니까?
감사원은 이제 저희의 그 헌법기관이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독립성이 예, 거의 완전히 보장되는 그런 기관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정보원의, 국가정보원의 경우도 국가안전보장을 위해서, 어, 국민의 그런 자유와 권리를 보호하면서도 그런 정치적인 중립성이나 독립성을 유지를 하면서 국가 안전보장을 위해서 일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